찬송가 사백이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운 아버지시여, 오직 주의 은혜 가운데 사는 저희들이 주의 크신 은혜 가운데서 이 아침에도 눈을 뜨며 먼저 주의 전을 사모하고 주를 사랑하는 마음 간절하여 이렇게 어둠을 무릅쓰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 앞에 나온 주의 자녀들 그 중심을 기억하시고 진정 우리의 찬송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우리 신앙 간증이 주님 기뻐하신 바 되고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정성이 하나님께 영광되게 해주시옵기를 기도합나이다.
우리가 이렇다 하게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지 못하지만은 주께서 주의 주신 은혜를 찬양하며 살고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다 행하며 살지 못하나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거룩한 뜻이 주께 상달될 뿐더러 우리의 기도가 주 앞에 상달되어 응답되는 이 아침이 되게 해 주시옵기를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감화하사 주의 뜻을 따라 바로 기도할 수 있으며 우리의 심령이 열리고 하나님의 뜻을 수용할 수 있고 그리고 주의 음성을 가까이 들을 수 있는 이 귀한 아침이 되게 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우리의 영은 항상 새롭게 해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감동 감화하시는 중에 결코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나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잠시라도 낙심하는 일이 없도록 항상 충만함을 더해 주시옵기를 기도합나이다. 오늘도 세상 나가 살면서 결코 범죄하지 않게 하시고 주의 뜻을 저버리는 일 없게 하시고 이 근심 걱정에 매인 일 없게 하시고 특별히 절망하던가 혹 누구를 원망하던가 하나님께 욕 돌리는 일 없게 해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이 바로 전해지게 하시고 마음이 열리고 들려지는 모든 현장이 현장에 구원이 있고 생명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뿐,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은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아멘. 예, 오늘 본문 가운데는 어제에 이어서 사도 바울의 갈, 에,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는 뜨거운 정열과 사랑, 이것을 다시 한번 저들에게 일깨워 주면서 그 옛날에 가졌던 바른 믿음으로 돌아오도록 권고하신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맨 처음에 주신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여기 그들이라고 하는 말은 이건 율법주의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바른 신앙을 전환하고 그 신앙을 왜곡되게 하고 또 그 신앙을 잘못되게 인도하는 그런 사람들, 즉 율법주의자들과 바리새교인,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가서 잘 믿는 사람들을 유혹해서 잘 못 믿게 만들고 바른 신앙을 버리게 하는 이런 사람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갈라디아 교회에 지금 있는 그런 율법주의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 이분들에게 열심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본문에 마, 말하기를 좋은 뜻이 아니요 그랬습니다. 선한 뜻이 아니란 것이에요. 원래 열심이라는 것은요, 내가 위하여 수고하는 그분의 기쁨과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장래를 위해서 열심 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의 열심은 그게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자기 중심적인 열심입니다. 참 스승이 아닙니다. 이런 잘못된 열심이 자기 중심적인 열심 혹은 율법, 율법적인 열심, 그리고 형식주의적인 이러한 열심들이 언제나 더 열심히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걸 알아야 합니다. 가끔 교회에서도요, 그런 일들을 볼 수 있어요. 아주 열심 내는 분이 있어요. 그 가운데는 때로 보면 그 열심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예? 이렇게 잘못된 열심이 언제나 더 열심을 내는 거예요. 그러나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은혜주의, 은혜주의로 사는 사람의 열심과 율법주의적으로 사는 사람의 열심이 성격이 다른 것입니다. 은혜주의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것이에요. 이건 비밀한 것이기 때문에 그건 충만한 은혜입니다. 여기는 열심을 낸다 하더라도 유달리 그렇게 나타날 것이 없습니다. 사람 앞에 나타날 것이 없어요. 그러나 율법주의란 것은 열심 낼 수밖에 없는 것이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 공로로 구원받는 것이거든요. 자기 의로, 자기 선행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더 열심을 내지요.
또 하나는 은혜 중심주의 열심이라는 것은 아주 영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비해서 율법주의적인 열심이라는 것은 형식이란 말이에요. 예? 그것은 영혼의 깊은 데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밖으로 나타난 일들이에요. 예를 들면 안식일을 지키고 뭐 월삭을 음, 어, 지키고 절기를 지키고 뭘 하고 하고 하는 일들이 다 겉으로 나타나는 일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열심 내는 것처럼 보이지요. 또 한 가지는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은혜주의에 속한 사람은 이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그 영적으로부터 오는 기쁨입니다. 예? 사람에게 나타낼 필요가 없어요. 혼자 있어도 기쁘고 사람이 오건 안 오건 내가 할 일을 해요. 이런 선행 얼마든지 이 아름다움은 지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주의적 열심이라는 것은 꼭 사람이 알아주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일이 있는 거예요. 어, 예수께서도 지적하신 것처럼 기도를 해도 사람들 보는 데서 하려고 그래요. 안 보는 데서는 안 해요. 선행을 해도 꼭 사람들 보는 데서 하는 거예요. 보는 데서 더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재미있는 말이 있잖아요. 예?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가 있는데 불한당 맞아 쓰러진 사람을 보고 레위 사람 제사장은 지나가고, 그게 예루살렘 한 복판에 된 일이라면요, 그냥 지나갈 리가 없지요. 이게 문제입니다. 사람 보는 데서는 꼭 앞서서 내가 한다고 이 짓을 하고 안 보는 데서는 눈 감아 버리고 말아요. 그게 여리고 골짜기에서 있었기 때문에 제사장이 그냥 지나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은요, 더 열심히요. 더 열심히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인본주의적인 신앙이 언제나 더 열심히요. 자기중심적인 신앙이 더 열심히해요. 뭐니 뭐니 해도 이것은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 아니고 자기를 위한 것이에요. 자기에게 이롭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더 열심을 내야 된다. 예? 거짓이, 거짓이 진짜보다 더 좋게 보이는 법입니다. 예? 진짜보다 더 훌륭하게 보이는 것이에요. 너무 화려하게 보이는 물건 보면요, 가짜인 줄 알면 될 것입니다. 사람도 유난히 열심 내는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속이 좀 이상하지 하고 보는 것이 틀림없을 겁니다. 그래 보이니까 예? 그들이 열심 내는 것도 좋은 뜻이 아니에요. 좋은 뜻이 아닌 사람이 더 열심을 내더라 하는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예? 즉 자기 사람 만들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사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사람 만들기 위해서, 예?
이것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좀 좋지 않는 얘기 같습니다만은 어느 목사님이 목회를 해나가다가 교인들이 많지 않는데 목회 실패했어요. 예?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그 교회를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만두면서 내 양이 아니다 그랬어요. 이게 잘못된 것이지요. 우린 다 그리스도의 양입니다. 예? 나를 알아주고 나를 따라주고 그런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예? 이 사람들이 열심 내는 거, 자기 사람 만들기 위해서 열심 내는 거요. 심지어는 조금 넓게 말하면 그분 예수 잘 믿고 열심 내게 하기 위해서 심방하는 것은 좋지만은 자기 교회 교인 만들기 위해서 열심 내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아무 교회 나가면 어때요? 바로만 믿어달라고 그랬어요. 그러세요. 더구나 먼 데 있는 분들 가까운 데 나가서 신앙생활 잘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어쨌든 좋지 않은, 좋지 않는 열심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열심의 목적이 어디 있고 누구를 위한 열심이냐, 이걸 깊이 생각해야 된다 하는 말입니다. 그 다음 주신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예? 그리스도인의 이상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형상입니다. 예? 구원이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에서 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리스도의 형상, 여기서부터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의 인격을 이렇게 볼 때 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성이 있고, 그 다음에 육체가 있습니다. 그 속에 가장 귀중한 것은 언제나 핵심이 되는 것은 영입니다. 성전으로 말하면 옛날에 있던 예루살렘 성전을 놓고 본다면 지성소가 있습니다. 이 지성소가 핵심이에요. 지성소 없는 성전은 성전이 아닙니다. 그 뜰은 하나의 마당일 뿐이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문제는 지성소입니다. 지성소에 법궤가 있으니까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은 언제까지나 지성소예요. 그 다음에 성소가 있고 그 다음에 뜰이 있습니다. 이 뜰은 육체와 같고 성소는 이성입니다. 예, 우리의 생각과 정신과 같고 지성소가 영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르기까지 하는 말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먼저 그리스도의 형상, 그것은 우리의 영이 중생해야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양심과 오성과 그 이성이 중생해야 돼요. 그러니까 가끔 보면 생각이 빗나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예? 그런 생각, 그는 생각이 중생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습관이 빗나가요. 그럼 습관이 중생해야 돼요.
예, 그 못된 버릇 못 고쳤어요. 그러면 아직도 거기까지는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지 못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형상이 그 영에 먼저 있고 그 다음에 그 생각과 그 철학과 그의 생활, 그의 습관, 그의 언어와 마지막에는 그 육체까지 다 그리스도화해야 되는 것이라 하는 말입니다. 정말로 복음화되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중생하는 일은, 예? 이건 단회적입니다. 순간적이에요. 그 언젠가 복음을 들으면서 내가 영접할 때 내 영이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직 온전하지를 못했어요. 성숙하지를 못했어요. 미숙하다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르기까지 하는 말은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루어지는 것. 우리가 늘 기도하는 제목대로 우리가 생각을 해도 그리스도적으로 생각하고 기뻐하고 또 그리스도께서 기뻐하던 것을 어? 내가 기뻐하고, 예? 예. 그리고 어, 심지어는 취미 생활도 그리스도가 기뻐하는 것 나도 기뻐하고 이래야 되는데 교회에 나와서 예수 믿고 기도할 때는 분명히 은혜 받은 것이 틀림없고 그리스도의 사람이 틀림없는데 아직도 입맛은 세상, 세상 것이 좋아요. 이러면 무엇인가 잘못된 것이지요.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해야 돼요. 예? 기쁨, 생각, 예? 잠시 지나가는 기분까지도 그리스도의 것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형상. 그러니까 우리의 이상은 거기에 있는 것이에요. 뭐 부하고 가난하고가 아닙니다. 우리는 돈을 많이 벌어서 경제한 일을 하고 싶다. 글쎄 올시다. 그것이 이상이 될 수는 없어요. 그리스도인의 이상은 내 인격이 그리스도를 닮는 것입니다. 그저 무의식까지도 그리스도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슨 수술할 때 마취하고 깨어날 때 뭐라고 중얼중얼 해요. 그 깨어날 때 무슨 말을 하는 것을 봐요. 근데 그래, 그래서 누군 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아주 멀쩡하게 생긴 사람도 그때 가서는 아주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건 안 되지요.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 의식 없이 말하게 될 거예요. 그때 정신이 오락가락 할 거예요. 예? 거기서도 찬송이 있고 기쁨이 있고 거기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르기까지 내 영, 내 정신, 내 생활, 내 습관, 감정까지 다 그리스도화하는 그런 인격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르는 것, 이것이 이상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 기도까지 나옵니다. 이것도 마가복음에 있는 말씀처럼 새벽 오히려 미명에 한적한 곳을 찾아가 기도했어요. 주님 그리스도께서 하시던 일이에요. 그런 거로 그리스도의 생활 양식을 닮아서 새벽 미명에 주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가 있어요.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르기까지는 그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많은 수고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새벽에 나와 처음 나오신 분들은 얼마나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 몇 달 동안은 하루 종일 정신이 없고 그럽니다. 그러나 이게 한 삼 년 걸려요. 사 년쯤 지나가면은 새벽에는 잠이 안 온다니까요. 그냥 있으면 오장 육부가 뒤털려요. 못 견뎌요. 예? 여행할 때 많이 느끼잖아요. 그런 거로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르기까지 적어도 우리가 무엇 하나 하려고 해도 시간이 많이 걸려요. 우리의 느낌과 우리의 의지, 우리 생활, 이게 다 상당한 시간이 걸려서 이만큼 도달하는 겁니다. 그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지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 우리 마음 가지는 것, 착한 마음 가지는 것, 이 선한 생활이 우리 생활에 배이고 체질화되고 내 습관이 되고 성품화되기까지 가려면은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노력해야 됩니다. 예? 의지도 있고, 예? 그리고 저, 좀, 에, 에, 줄, 줄기차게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르기까지 해산의 수고를 한다. 내가 안 하면 누군가 해야지요. 해산의 수고란 말은 히브리 사람의 개념으로서는 인간이 가지는 가장 큰 수고를 말하는 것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고통을 치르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어려운 고통이면서 가장 의미 있는 고통이에요. 아무리 어렵고 고통스럽지만은 요 한 고비만 넘기면 귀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그 기대감이 있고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마다하지 않아요. 예, 그것을 고통이라고 생각하지 않은 사람 없어요. 바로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귀한 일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위해서 어떤 고통을 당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고통이라고 할 것 없습니다. 즐겁게 나갈 것이요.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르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마다하겠어요? 그 모든 수고와 고통은 즐거움으로 감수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생활 모습입니다.